어휴. 서울 하나 보여.
아이고. 어, 성형 슛 좋네.
어? 서아 미안, 못 찍었다.
와, 오늘 홍진이 형. 홍진이 형 장난 아닌데 오늘?
아니 은찬이 형 막아봐 좀. 몇 번을 먹히는 거야 레이업을.
쓰리.
복수해 복수해 복수해.
패스 미스가 이렇게 많은지를 왜
복수해 복수해.
어우. 와, 오늘 좋다.
괜찮아, 아직 시간 많아. 수비해 수비.
아우, 깝. 아, 시켰구나. 나이스.
찬스다.
앞에! 어, 찬이 형 오랜만에 코비신다.
아, 오늘 내가 왜 이렇게 힘이 없나 했더니 먹은 게 제대로 없구나.
어? 형 데이트한 거 아니에요?
아니, 일하고 잠깐 얼굴 보고.
아.
그냥 흰 거, 흰 거 주지 그냥.
네.
어차피 많이 이기고 있네.
혼자? 쓰리. 아이고. 쓰리.
아, 윤석이.
조금 이거 빨리. 어우, 제가 나이스. 카운트.
And one.
나이스.
아, 나이스. 아, 까, 까.
아이고. 좋았는데.
좋아, 속공 막았어. 수비해, 수비, 이제 수비해.
십 대 영 런이에요?
빵골 아니야, 빵골. 지금 흰색 빵골일 텐데.
네. 맞아요. 십 대 영.
가자, 가자, 가자!
저 게스트 뭔가 앉아있을 때 포스 있어 보였는데 아니네.
뭐가요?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저 게스트
하나 넣었다, 하나 넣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수비해.
흰색 게스트요?
아니야.
아, 이분이요? 검은색.
응, 어, 어, 어. 흰색 게스트 없어.
아. 어, 저분 성함 뭐지?
저 윤석이 이제 뭐 가입했어.
성함 헷갈려가지고.
응.
저분이 팔십육이었나 보다.
어, 팔이요.
네, 한살 차이네. 어? 팔십육이면은 규현이 형이랑 동갑이구나.
그 규현이 형 동갑. 어.
저, 저희 편 흰 색깔.
아,
네, 에이스. 네. 네.
Good shot.
나이스.
아, 살아났다, 살아났다. 예수님이 왔는데, 저기? 길 예수님 왔어, 예수님. 예수, 예수, 예수님 왔는데.
연우경? <laughs> 아.
에이. 이번에 이재모 피자에서 제주 버스에다가 광고 붙였던데. 예수님 생신 축하해. <laughs> 그거 해놨던데.
아.
있어, 저기.
저 재원이 형이요.
신발 저기요 있어 있어. 대현이랑 저랑 여기 같이 봐요.
오, 나이스. 와. 밸런스 되게 좋으시다.
힘이 없다, 힘이 없다.
야, 형도 어제 술 마셔서 그래. <laughs>
어제 많이 드셨어요?
아니 아니 그냥 형은 많이 안 마셨어. 안 마셨을걸? 형 운전하고 집에 가느라.
어?
운전한다고 집에 가느라 안 드셨어.
성건이 형은 이탈 된 것 같은데.
두 시간 드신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
정원이 힘들대.
그치? 아니, 어제 집에 갈 때 보니까 힘들어 보이더라고. 상태가 안 좋았어. 그리고 푸다리 엄청 먹었잖아. <laughs> 본인 집인데 쿠사리 엄청 먹었잖아.
아, 어제 형네에서 맞았어요?
아, 근데 쿠사리 먹을만해. 어? 아니, 삼십 대, 형 나이에 삼십 대 찾으면 안 되지.
<laughs> 어?
응?
형건이 형 여자 소개시켜준다 뭐 그런 얘기 나오니까 삼십 대로 원해가지고.
돈 주고 하기 꽉 차던데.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오, 좋다. 몸이 잘 맞췄네.
어, 밟은 거 아니야? 밟은 거 아니야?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안 밟았어요.
민영이 형도 retire 되는 거 아니야? 어제 많이 왔
온다고 했는데.
아니, 어제도 상태 안 좋던데, 윤영이 형. 형이랑 나랑 봉수 형만 컨디션이 어떻게 왔어, 근데?
아, 아까
아, 그, 그 자전거에서 이제 런닝으로 바뀌었나? <laughs> 우리 수영까지 하지 그랬어. 그냥 이왕 가는 거. 어?
아,
그러니까 왜 다 와가지고.
까비.
저 게스트 앉아있을 때 포스 있어 보였는데 아니네. <laughs>
아직 올- 저 같이 올라왔는데.
어, 지금 저, 저 사람, 저 사람.
네, 같이 올라왔어요, 저랑.
어, 어.
나이스. 코, 코비 신으세요.
나가다 나가대. <laughs> 나처럼 공 잡으면 뭘 해야 될지 모르고 헤매. <laughs> 아, 나이스.
아, 아이고.
가자, 가자, 형 싸, 슛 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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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왔다 갔다 해, 저기.
블랙.
응.
아, 아,
아, 화이트, 화이트. 마지막에 형한테 맞았어.
오. 플레이.
지금 계속 아파요, 형?
어, 다리가 저려.
에?
다리가 저린다.
형, 그 디스크 아니에요? <laughs> 근데?
어?
저린 건 디스크 아니야, 형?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이게 이렇게 네가 말한 대로 이거 이렇게 하고 있으면 풀어져.
그래요?
어, 풀어지는데 또 다시 또 한 좀 시간이 가면 다시 또 여기가 막
여기 마사지도 계속 해주고 해야 돼요, 형.
너무 아파서
장욕은 잘 풀어줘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은 이게 허리가 뒤쪽이 오히려 디스크가 터지니까 적당히 조심해야 돼요.
장요근 스트레칭 몇 번 찾아보세요, 형.
어?
장요근 스트레칭 다른 것도 한번 찾아보셔요.
장혁은 진짜 장혁은?
장요근.
아, 장혁은?
네. 아, 쓰리 쓰리.
아, 점수가 너무 많네.
자, 십 점 넘기자, 십 점 넘기자. 두 자릿수 만들자.
쓰리.
푸시. 아, 깝깝.
와우.
오.
하나 해.
십 초.
십 초.
드디어 십 점. 두 자릿수.
칠 초요. 사, 삼, 이.
딥 쓰리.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어, 반지도 안 들어왔어.